안녕하세요, 스페인 빠빠입니다. 오늘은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대표적인 한국 음식이죠. 아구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상당히 간단합니다. 스페인에서는 한국에서처럼 뭐 재료들을 풍성하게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할 수 있는 것만 추려서 아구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료는 얼마 없지만 맛은 상당히 괜찮아요. 왜냐하면 다시다가 있기 때문입니다. 간단하지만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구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. 이 아귀는 바로 냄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현재 바람이 많이 불어서 외부에서 요리를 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일단 아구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냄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귀는 물이 많은 생물이기 때문에 별도의 물은 넣지 않습니다. 아귀를 잘 펴서 이렇게 넣어주고 대략 한 십오 분 정도를 이렇게 불에 가열을 해주겠습니다. 남는 시간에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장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준비해 두신 볼에 고춧가루, 그 다음에 전분, 그 다음에 중요한 다시다, 그리고 간마늘 한 숟가락, 그 다음에 물을 조금씩 넣어서 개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이렇게 개시면서 되직할 정도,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
사실상 요리가 이게 끝입니다. 물론 한국에서는 미나리나 뭐 미더덕, 예, 뭐 많은 해산물이나 야채들을 넣으면 더욱 맛이 좋아지겠지만 사실상 유럽에서는 구할 수 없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있는 것만 간단히 추려서 이렇게 만들어도 맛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오늘 제가 해드리는 요리는 한국에서는 해드실 필요는 거의 없으실 것 같고요. 아, 타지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, 외국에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구찜이 드시고 싶다거나 한국 토속적인 음식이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해드시면 맛이 좋습니다. 아주 괜찮아요. 그리고 또 해외에서 뭐 미국 같은 나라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스페인에서는 콩나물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콩나물을 잘 먹지를 않아요. 보통 중국 슈퍼에 가면은 콩나물을 가끔 팔긴 하는데 저희 동네에는 중국 슈퍼가 없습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콩나물을 길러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어요. 병아리 콩, 그 다음에 메주콩, 뭐 각종 콩들을 불려서 어, 하루에 세 시간씩 물을 줘가면서 길러봤는데 자라지 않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 녹두, 녹두콩은 팔거든요, 마트에. 녹두콩을 심어서 해봤더니 이게 바로 숙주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숙주는 콩나물과 마찬가지로 물만 주면 너무나 잘 자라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길러서 먹고 있습니다. 물에 한 다섯 시간 불리고 그 다음부터 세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데요. 삼 일이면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랍니다. 물론 잎도 자라고 잔뿌리도 좀 있지만 그런 것들은 상관없이 저희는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러면 십오 분 동안 아구가 삶아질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십오 분 정도 삶아졌거든요. 한번 봐볼게요. 아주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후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삶아진 아구를 한쪽에다가 빼놓을게요. 아구가 삶긴 물은 반 정도만 여기다가 부어줘요.
음, 파리가 외부에서 찍다 보니까 파리가 많이 날라오네요. 다시 불을 켜주시고 이 반 정도 남은 이 반 정도 남은 아귀 삶은 물에 숙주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숙주나 콩나물 같은 숙주, 이렇게 보시면 숙주나 콩나물들은 오랫동안 데치지, 오랫동안 데치지 않아도 숨이 빨리 죽더라고요. 또 식감을 위해서 이 정도만 데치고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반만 넣겠습니다. 이렇게 숙주만 보시더라도 빨갛게 잘 양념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삶아놨던 아귀를 다 붓고 남은 양념을 다 안에다가 넣어줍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아구찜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오늘 만든 음식 맛있게 잘 먹고 다음번에도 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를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페인 빠빠였습니다.